구순성 증인,
예.
숨는 자가 범인입니다. 그동안 왜 안 나오셨어요?
저, 저, 저번에 청와대 오셨을 때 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왜 동행명령 발부되고 나서 나오셨어요?
사실 제가 나올 이유가 사실상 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날 근무도 아니었고, 그러나 제가 나오게 된 이유는 내 한 사람 저기 하면서 조직에 누가 될까 봐, 그리고 또 여기 의원님들 존중하는 차원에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나오면은 알죠?
예, 알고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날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몇 번 나왔나요?
의원님, 지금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날 휴무였습니다.
이야기를 또 들었을 거 아니에요? 동료들한테.
듣지 못했습니다.
일부러 안 들었나요? 그날은 길을 막고 있었나요?
듣지 못했습니다.
물어보지 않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서로 물어보지도 말고 듣지 말기도 그렇게 작정을 했습니까?
그런 식으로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애들이 삼백 명이나 죽은, 죽은 그날 대통령이 뭐 했는지 국민들이 의무를 갖고 있는데 당연히 관저 경호원들끼리 야 그때 대통령이 뭐 하셨냐? 그런 게 서로 물어보는 게 동료들 간의 상식이고 정보 공유 아닙니까? 대답해 보세요.
예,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 안 물어보셨어요? 숨기는 자가 범인이라는 겁니다.
절대 숨기지 않습니다.
누가 그걸 이해를 하겠어요? 예? 관저 근무했던 동료한테 그걸 물어보지 않았다.
예,
그리고 지금 다른 증인들처럼 그렇게 딱, 딱 잡았다는 게 무조건 모른다고 하는 게 그게 청와대 공무원으로서 할 일입니까? 국가를 위해 존재합니까? 한 개인을 위해서 존재합니까?
국가를 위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국가적인 참사로 삼백 명이 죽었는데 궁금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대통령 관저 경호했던 동료에게 그런 거 안 물어봤다는 게 말이 됩니까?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자, 우리 노성일 초등학생이랑 지금 대화해도 그렇게는 그런 수준은 아닐 겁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자, 노성일, 노성일이요. 다시 이야기해 보세요. 다시 이야기해 보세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초등학교 수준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유치원 학생들도 그렇게 대답하지 않을 겁니다. 아, 그날 자기가 왜 그걸 묻지 않았는지 거기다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의원님, 저는 선서를 했습니다. 제가 허위로 지금 드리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숨는 자, 숨기는 자가 범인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판단할 겁니다. 예. 왜 이렇게 저한테 따박따박 호전적으로 대답하죠?
지금 물어보시는 게 그런 의도로 물어보시는 거 아닙니까?
십육 일에 뭐를 했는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관저 몇 번 나오는지에 대해서 동료들하고 한 번도 이야기를 물어보지도 않았다는 게 그게 의심이 안 가겠습니까? 국민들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다는 판단을 국민들이 하지 않겠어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국민들이 판단할 겁니다.
자, 노성일, 자, 국민들 판단할 거예요.
예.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 안 합니다.
자, 노성일 참고인. 그 아까 대통령과 최순실이가 통화를 이제 했었다고 했어요. 그죠?
예.
언제쯤이죠?
어, 이천십오 년 팔월 중순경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그냥 뭐, 그냥 네, 네, 네 이런 식이었습니다.
내용 모르시고요.
네, 네.
최순실이가 대포폰을 주로 사용을 하죠?
예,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날 대통령이랑 할 때 통화했던 전화기가 대포폰인지 혹시 기억납니까?
그건 대포폰은 확실합니다.
네.
예.
그럼 대통령도 대포폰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대포폰으로 통화하는 대통령이 정상적인 공무폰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거라는 상식인데요. 그건 뭐 참고인은 모르실 것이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조윤선 우리 증인. 자, 오늘 이제 그 두 달 만에 시월 십삼일 날 블랙리스트 존재가 세상 밖으로 나왔고, 오늘 두 달 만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주무장관으로서 사과할 의사가 있고 앞으로 사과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헌법 이십이 조 일 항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예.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블랙리스트는 헌법 이십이 조 일 항을 정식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만약에 헌법을 장관이 위배했다고 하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의원님, 제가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만약에 조 장관이 헌법을 위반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제가 위반한 점이 있다면 예.
그렇죠? 네. 장관직에 지금도 미련이 있습니까?
의원님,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직에 미련이, 미련이 없습니까?
저는 제가 있는 동안에
아직도, 오케이, 장관직에 미련이 없으시고, 아직도 국회의원 출마할 의사가 있으세요?
네?
앞으로, 앞으로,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할 계획이 있다.
의원님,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이 일이 저의 마지막 일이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해도 됩니까?
제가 그 답변에, 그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면 답변, 답변을 해야 됩니까? 왜 그런 거를 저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여쭤, 이렇게 물어보시는지.
묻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있는 조윤선 장관에게 앞으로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 국회의원 출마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어색합니까? 자기는 하루 종일 엉뚱한 대답 다 해놓고서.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문체부 장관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저의
자, 좋습니다. 국회 고발이 되었으니까 피의자 신분 맞습니까?
네?
국회에서 고발 당했는데 피의자 신분 맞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피고발인이라는 건 맞습니다.
자, 피의자 신분으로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어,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정무수석, 그 부분에 관해서 떳떳하고 또 검찰에서도 그 부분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국회가 조 장관을 고발까지 해서 피의자 신분 됐는데 장관직 수행하는 하는 게 맞겠냐 그 말씀했어요. 왜 이렇게 말이 뭐 주절주절 하세요? 예?
제가 부끄럽지 않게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부끄러워졌어요. 장관 사퇴하고 특별 특검 수사 받는 것이 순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장관직 사퇴 여부가 제가 특검에서 수사받는지 여부에 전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어떤 신분으로든지 간에 최대한 성실하게 특검과 검찰의 조사에 임하겠다는 것이 저의 소신이고 그 입장에선 변함이 없습니다, 의원님.
오늘 이 정도 됐으면은 장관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 당연히, 당당히 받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무엇이 저토록 조윤선 장관을 저렇게 뻔뻔하게 만들었나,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는가. 그것이 최순실의 사위, 김앤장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관계가 있지 않는가. 제가 시월 달에 아니냐 물었죠. 저는 그렇지 않고서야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 바보스러울까, 바보스러운 척을 하는 거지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의원님, 네. 어, 그날 그 제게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저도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렸고 그 부분 잘 저는 전혀 모른다는 말씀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 십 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제가 책임질 일도 아닌데 제가 왜 이렇게 은폐하고 그러겠습니까? 의원님, 그, 그 질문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니십니다.
아, 이 사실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정무, 정무장관이, 예?
자,
정무수석이 정무실에서 나온 블랙리스트, 블랙리스트 존재를 몰랐다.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의원님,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지금 특검에서 어, 그 리스트 작성과
앵무새처럼
예, 수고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보기에
지금 특검에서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들을 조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조장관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적어도 국민들 앞에 수석은 몰랐는데 다른 밑에 직원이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는 이야기하는 게 성의 있는 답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모른다 잡아떼고 앵무새입니까, 조 장관이?
의원님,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관여하지 않고 제가 몰랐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었을 거다라고 하는 언론에서 보도되는 그런 사실을 제 최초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 점은 위원님들께서 깊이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민석 의원 앞으로 보충 질의에서 신문 계속하십시오. 다음은 황영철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예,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바른정당의 강원도 홍천횡성 철원, 어, 홍천 철원하천 양구인제 지역구의 황영철 의원입니다. 조윤선 증인님, 음, 이 국회의원 하다 보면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어, 참 본인이 원하지 않는 음, 그런 어, 관계가 설정될 때가 있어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이제 야당이 된 의원으로서 어, 새누리당을 우리가 떠나오게 된 여러 가지 과정들에 대한 그런 고뇌도 좀 있고, 어, 그리고 조 장관과 이렇게 증인으로 앉아서 질의한다는 것도 참 많은 고뇌를 갖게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오전에 뭐 하셨습니까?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티비 보면서 청문회 과정 지켜보셨죠?
예, 뭐 다른 업무도 보고를 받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아마 또 제가 추측건대 티비를 보면서 본인과 관련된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 지켜보셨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어, 추측이 되는데, 어, 적어도 그러니까 제가 그때 에, 오전에 의사진행 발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본인이 장관직을 그만두든지 아니면 이 청문회에 나와서 증인을 하든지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된다. 대한민국 장관이 국회에서 있는 의사진행에 이러저런 이유로 불참한다는 것은 장관직을 버리겠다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오후에 출석을 하신 겁니다. 장관직 계속 하고 싶으시죠?
의원님, 지금 이 탄핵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이,
아니, 간단하게만 답변해 보세요. 본인의 심경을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
이 과정에서 제가 이 장관직을 계속 하고 싶다, 아니다, 그럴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 조윤, 조윤선 증인이 내놓은 이 사과문의 에, 사과 발언의 내용을 보면 본인이 계속 남아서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부분을 해결하고 싶다는 의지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적어도 이 시점에서 본인이 이젠 내가 그만둬야 될 때다라고 생각한다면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하고, 그리고 본인이 얘기하잖아요. 문화예술계의 진흥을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본인은 지금까지 노력해왔고 앞으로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세요?
저는 우선
본인이 자리에 남아있으면서 이 문제의 실체를 규명하고, 그리고 정말 문화예술 진흥을 위해서 장관직으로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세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특검이나 검찰에서 저에 관한 의혹 부분을 밝혀주시는 것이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는 그 의혹을 밝혀서 진실이 규명되고 처벌의 유무를 떠나서 이미 조윤선 장관은 장관으로서 역할을 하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지금 오른쪽 이 여기에 달고 있는 배지가 이게 무슨 배지? 제가 잘 안 보이는데.
평창 올림픽, 패럴림픽에 관한 배지입니다.
예, 제 가슴에 달고 있는 이 배지는 평창 동계올림픽의 마스코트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주무장관이고 저는 국회의 특위위원장이에요. 그러면 정말 걱정이 됩니다. 조 장관이 계속 자리에 남아있으면서 과연 우리 동료 의원님들로부터 평창 동계올림픽과 관련된 성공 지원을 얻어낼 수 있을까? 저 이거 어렵다고 봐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조 장관이 취해야 될 태도는 정말 지금까지 본인이 생각해왔던, 살아왔던 방식대로 문화예술에 대한 애정이 있다면 이제 던질 거 던지고 정말 앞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기 위한 그런 진솔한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의원님, 제가 이 블랙리스트 건에 관해서는 제 책임이 아닌데 제가 은폐할 이유도 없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예.
다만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또 제가 이 문제에 책임이 없다는 것이 우선 밝혀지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어떻게 이 평창올림픽과 패럴림픽 의원님 걱정, 걱정하시는 이런 부분들을 잘 해낼 수 있을지 숙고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정동춘 증인. 오늘 내놓은 그 이사회 회의록을 보면 이사회 회의록이 두 가지입니다. 그죠?
네.
하나는 본인이 어, 인정하고 싶은 회의록이고 하나는 본인이 인정하지 않겠다는 회의록, 두 가지죠.
네.
이 회의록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는 이 이사회의에서 정동춘 이사장을 이월 일월 십이일 임기로 이사직과 이사장직에서 임기를 어, 마치는 것을 해임 결정하는 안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 부분을 정동춘 증인은 조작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자, 우리 노승일 증인. 이 이사회 내 회의 결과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예, 들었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어, 이 주정민 이사님하고 김필승 이사님하고 이렇게 회의를 해서 그 연임에 대해서 이제 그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해임을 결정을 했는데 정동춘 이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위에서 내려준, 내려준 사람이다.
예. 네. 네. 예. 예.
당신들이 결정한 건 다 무효다.
예.
또한 이철용 부장이 문체부 얘기를 좀 했습니다. 의견을. 근데 문체부가 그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건 월권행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예. 결국은 마지막까지 조작을 시도해요. 예? 그래서 본인이 계속 이사장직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재단을 농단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참 진짜 어떻게까지 이렇게 진짜 그 나쁜 일을 계속하려고 하...
저한테 하시는 말씀입니까?
자, 정동춘 이사장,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보세요.
네. 해도 되겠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다음은.
구순성 증인,
예.
숨는 자가 범인입니다. 그동안 왜 안 나오셨어요?
저, 저, 저번에 청와대 오셨을 때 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왜 동행명령 발부되고 나서 나오셨어요?
사실 제가 나올 이유가 사실상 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날 근무도 아니었고, 그러나 제가 나오게 된 이유는 내 한 사람 저기 하면서 조직에 누가 될까 봐, 그리고 또 여기 의원님들 존중하는 차원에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나오면은 알죠?
예, 알고 있습니다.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자, 우리 노성일 초등학생이랑 지금 대화해도 그렇게는 그런 수준은 아닐 겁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자, 노성일, 노성일이요. 다시 이야기해 보세요. 다시 이야기해 보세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초등학교 수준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유치원 학생들도 그렇게 대답하지 않을 겁니다. 아, 그날 자기가 왜 그걸 묻지 않았는지 거기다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의원님, 저는 선서를 했습니다. 제가 허위로 지금 드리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숨는 자, 숨기는 자가 범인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판단할 겁니다. 예. 왜 이렇게 저한테 따박따박 호전적으로 대답하죠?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 안 물어보셨어요? 숨기는 자가 범인이라는 겁니다.
절대 숨기지 않습니다.
누가 그걸 이해를 하겠어요? 예? 관저 근무했던 동료한테 그걸 물어보지 않았다.
예.
그리고 지금 다른 증인들처럼 그렇게 딱, 딱 잡았다는 게 무조건 모른다고 하는 게 그게 청와대 공무원으로서 할 일입니까? 국가를 위해 존재합니까? 한 개인을 위해서 존재합니까?
국가를 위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국가적인 참사로 삼백 명이 죽었는데 궁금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대통령 관저 경호했던 동료에게 그런 거 안 물어봤다는 게 말이 됩니까? 사월 십육일 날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몇 번 나왔나요?
의원님, 지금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날 휴무였습니다.
이야기를 또 들었을 거 아니에요? 동료들한테.
듣지 못했습니다.
일부러 안 들었나요? 그날은 길을 막고 있었나요?
듣지 못했습니다.
물어보지 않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서로 물어보지도 말고 듣지 말기도 그렇게 작정을 했습니까?
그런 식으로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애들이 삼백 명이나 죽은, 죽은 그날 대통령이 뭐 했는지 국민들이 의문을 갖고 있는데 당연히 관저 경호원들끼리 야 그때 대통령이 뭐 하셨냐? 그런 게 서로 물어보는 게 동료들 간의 상식이고 정보 공유 아닙니까? 대답해 보세요.
예. 지금 물어보시는 게 그런 의도로 물어보시는 거 아닙니까?
십육 일에 뭐를 했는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관저 몇 번 나오는지에 대해서 동료들하고 한 번도 이야기를 물어보지도 않았다는 게 그게 의심이 안 가겠습니까? 국민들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다는 판단을 국민들이 하지 않겠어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국민들이 판단할 겁니다.
자, 노성일, 자, 국민들 판단할 거예요.
예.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 안 합니다.
자, 노성일 참고인. 그 아까 대통령과 최순실이가 통화를 이제 했었다고 했어요. 그죠?
예.
언제쯤이죠?
어, 이천십오 년 팔월 중순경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어요?